삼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수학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원의 중심, 지름, 반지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학 교과서는 육십이 쪽과 육십삼 쪽입니다. 육십이 쪽에 있는 내용부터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오늘은 선생님이 실제 뒤에 있는 준비물을 가지고 시범을 보이기 위해서 교과서 실물을 가지고 왔습니다. 먼저 여러분 뒤에 준비된 준비물 오 쪽에서 이런 띠를 하나 잘라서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말했던 누름못, 선생님은 압정을 활용을 해줄 거예요. 혹시 이런 압정, 핀 같은 것이 없는 친구들은 다른 연필을 하나 더 준비해 주셔도 됩니다. 자, 일단 육십이 쪽에 있는 내용을 먼저 살펴볼 텐데요. 제일 위에 보시면 누름못과 띠 종이를 이용하여 원을 그려봅시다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누름못을 활용, 활용해서 어떻게 원을 그려줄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여기 누름못에 보이면, 보면 검은색으로 표시가 된 곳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누름못으로 구멍을 뚫으시고요. 혹은 연필을 활용을 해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것을 여기 가운데 핀으로 표시된 그 부분에 정확하게 꽂으시면 됩니다. 이제 누름못을, 누름못과 띠 종이를 이용해서 원을 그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띠 종이가 흔들리지 않도록 잘 잡아주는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는 여기 여러 가지 구멍들이 있는데요. 그 중에 두 번째 구멍을 활용을 해서 원을 그려줄 거예요. 자, 그래서 두 번째 구멍을 뚫어주시고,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그렸던 원 기억나시나요? 그 원이 조금 형편없었죠. 좀 원처럼 보이지 않았는데요. 이번에 띠 종이를 이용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띠 종이를 고정을 해두시고 이 띠 종이는 움직이지 않게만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구멍에 연필을 놓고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른 쪽에도 돌리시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반대쪽까지 이렇게 돌려보시면 원 모양이 그려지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그리는 게 조금 어려운 친구들은 다른 연필을 선생님이 말했듯이 핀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연필로 고정을 해두고 다른 하나로 아, 선생님이 <laughs> 직접 해보니까 누름핀을 준비하는 것보다 연필로 고정을 하는 게 더 잘 그려지네요. 그래서 이렇게 원을 그려줄 수 있습니다. 이해가 되시죠? 가운데 연필로 고정을 하고 나머지 부분을 가지고 원을 그려주었습니다. 여러분 준비물 오에 보시면 이런 띠 종이 외에도 이런 판이 하나 더 있었죠. 그래서 이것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 원을 그리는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. 원리는 똑같습니다. 여기 가운데 고정을 해 두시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원, 아까 그렸던 것처럼 두 번째 구멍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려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다섯 번째 구멍을 이용해서도 이렇게 원을 그려줄 수 있습니다. 혹은 세 번째, 네 번째, 여섯 번째, 첫 번째 구멍들을 이용해서 원을 그려주시면 다양한 원이 그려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컴퓨터 화면에서 그렸던 그 내용보다 훨씬 더 원이 동그랗게 잘 그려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것을 보고 생각을 해볼게요. 원 위에 세 개의 점을 찍고 누름못이 꽂힌 점에서 원 위에 찍은 세 개의 점까지의 길이를 각각 재어보세요 되어 있는데요. 우리가 원 위에 점을 이렇게 하나, 둘, 셋 개 정도 찍고 여기 누름못이 꽂혔던 점에서부터 길이를 재보면 이 길이가 전부 다 이 센티미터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길이를 각각 재어보니까 이 센티미터가 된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즉, 세 개의 점까지의 길이가 모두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누름못이 꽂힌 점에서 원 위에 찍은 세 개의 점까지의 길이는 각각 같다. 즉 모두 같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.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이 원 위에 찍힌 점, 어떤 점을 찍어도 이 누름못이 찍혀있던 점으로부터의 거리는 모두 다 같다는 것입니다. 왜 같냐면 우리가 원을 그려줄 때 아까 이 띠 종이를 활용을 했었죠. 이 띠 종이 여기 누름못 찍혔던 점에서부터 여기 우리가 그렸던 이 점까지의 거리는 이것입니다. 길이가 지금 이 길이인데요. 이 길이만큼 떨어진 채로 이 길이를 유지한 채로 원이 그려졌기 때문에 원 위에 어떤 점과 누름못이 찍혀있던 점 사이의 거리는 이 길이와 똑같은 겁니다. 실제로 이 누름못 처음 그리고 마지막 찍어져 있던 음, 구멍까지의 길이를 재면 이 센티미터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자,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정리를 해줄 수 있는데요. 교과서에서 간단히 정리하고 선생님이 컴퓨터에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누름못이 꽂힌 점에서 원 위의 한 점까지의 길이는 모두 같습니다. 선생님이 설명한 내용이죠. 누름못이 꽂혀있던 점, 그리고 원 위에 한 점까지, 어떤 점까지의 길이는 모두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다고 얘기했던 원을 그릴 때 누름못이 꽂혔던 점 O, 이것을 원의 중심이라고 합니다. 즉 이것을 우리가 원의 중심, 이것을 원의 중심이라고 하고요. 누름못이 꽂혀있던 점이요. 그리고 원의 중심 O와 원 위의 한 점을 이은 선분을 원의 반지름이라고 합니다. 원의 중심 여기였습니다. 그리고 원 위의 한 점, 어떤 점이더라도 상관없습니다. 이쪽 점이라고 했을 때 이것을 이은 선, 혹은 이쪽 점을 이어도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선을 우리가 원의 반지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또 원 위에 두 점을 이은 선분이 원의 중심 O를 지날 때 이 선분을 원의 지름이라고 합니다. 이건 좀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는데요. 원 위에 두 점을 선분을 이었대요. 원 위에 두 점을 이은 선분, 이런 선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원 위에 두 점을 이은 선분, 이런 선분이 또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원 위에 두 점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런 선분이 이어지는데요. 지금 이 선분은 원의 중심 O를 지납니다. 두 점을 이은 선분이 원의 중심 O를 지날 때 이 선분을 원의 지름이라고 우리가 약속합니다. 따라서 정리해보면 이런 그림이에요. 여기 O는 원의 중심이 되고요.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원의 한 점, 원 위에 있는 어느 점까지의 길이, 그것이 원의 반지름이 됩니다. 그리고 원 위에 두 점을 연결했는데 그 선분 위에 원의 중심이 있다면, 그 선분이 원의 중심을 지난다면 그 선분이 원의 지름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원의 중심, 반지름, 지름을 정의해 줄 수 있는데요. 여기 선분 이응 기역과 선분 이응 니은은 원의 반지름입니다. 즉 이응 기역 이것도 반지름이고요. 이응에서부터 니은까지 이것도 반지름입니다. 왜냐하면 원의 중심과 원 위에 점을 이은 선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선분 기역 니은은 원의 지름입니다. 이렇게 연결을 해줄 수 있고요. 왜냐하면 이 선분이 원의 중심을 지나가기 때문에 이 선분이 원의 지름이 되는 것입니다.
자, 컴퓨터 화면에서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. 지금 원이 이렇게 있을 때 원 이응 기역, 원 이응이 원의 중심이라면 원의 중심에서부터 원 위에 있는 어떤 점까지 이은 선분, 이것이 원의 반지름이 됩니다. 이게 디귿이라면 이응 디귿도 반지름이 되고요. 이 점이 리을이라면 이응 리을도 역시 원의 반지름이 됩니다. 여기에서 아까 선생님이 기역 니은, 선분 기역 니은은 원의 지름이라고 했는데요. 선분 디귿 리을, 이것은 원의 지름이 될까요? 원 위에 두 점을 이은 선분이지만 이 선분이 원의 중심을 지나지 않기 때문에 원의 지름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. 선분 디귿 니은, 이건 지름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? 마찬가지로 이것도 지름은 아닙니다. 원의 중심을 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. 만약에 이 리을의 정반대편에 점 미음이 있다면 이 선분 리을 미음은 지름이 될까요? 네, 이것은 지름이 됩니다. 왜냐하면 이 선분 리을 미음이 원의 중심 O를 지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원의 중심, 반지름, 지름 세 가지를 이렇게 약속해서 불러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교과서 육십삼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원의 반지름과 지름을 알아봅시다. 원의 반지름을 두 개 긋고 반지름을 재어보세요. 우리가 반지름을 그어줄 수 있는데요. 원의 중심에서부터 원 위에 있는 어떤 점이든 이렇게 연결을 해서 반지름을 그어줄 수 있습니다. 반지름 두 개를 그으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반지름 두 개를 그어줄 수 있습니다. 이 반지름의 길이를 재면 길이가 얼마나 될까요? 여러분 자를 이용해서 재주시면 반지름의 길이는 이 센티미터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두 개를 그었는데요. 두 개 모두 이 센티미터가 나옵니다. 그리고 선생님이 그은 반지름도 이 센티미터고요. 여러분이 그은 반지름도 이 센티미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두 반지름 외에도 반지름을 세 개, 네 개, 다섯 개 더 그어도 그 반지름은 전부 이 센티미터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아까 이번 시간 처음에 띠를 이용해서 원을 그려줄 때 원의 중심에서부터 원 위에 있는 점까지의 거리가 모두 같다는 것을 확인을 했으니까요. 두 번째, 원의 지름을 두 개 긋고 지름을 재어보세요 되어 있습니다. 원의 지름을 그어야 되는데요. 지름을 긋는 것은 우리가 원 위에 한 점과 원의 중심까지 연결하고 연결한 다음에 그대로 쭉 연결해서 반대편 원 위에까지 연결을 해주시면 이것이 원의 지름이 됩니다. 우리가 어떤 두 점을 잡고 이렇게 연결해서 이것이 원의 중심을 지나는가 그렇게 찾아주는 것보다 우리가 원 위에 어떤 점을 하나 잡고요. 원의 중심까지 연결한 다음 그대로 쭉 반대편 원까지 연결을 해주면 이것이 지름이 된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지름을 긋는 것이 더 편하고요. 이 지름을 자로 재보면 길이가 얼마가 나오나요? 아마 사 센티미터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그은 지름도 역시 사 센티미터일 거예요. 세 번째 질문, 한 원의 반지름과 지름을 몇 개 그을 수 있다고 생각하나요? 반지름 몇 개 그을 수 있을까요? 반지름은 우리가 셀 수 없이 많이 그을 수 있습니다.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굉장히 많은 반지름을 그어줄 수 있고요. 지름은 어떤가요? 지름도 마찬가지로 개수에 상관없이 엄청나게 많이 그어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한 원의 반지름과 지름을 몇 개 그을 수 있다고 생각하나요? 라고 했을 때 우리가 몇 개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렇지만 많이 그을 수 있다 말할 수 있고요. 혹은 뭐 몇 개 이렇게 물어봤기 때문에 두 개 이상 그을 수 있다 라고 대답해 줄 수도 있겠네요. 몇 개냐고 물어봤으니까요. 자, 그러면 그 아래로 넘어가 봅시다. 그림의 원에서 원의 중심, 반지름, 지름을 찾아봅시다. 먼저 지금 선풍기인데요. 선풍기의 날개를 감싸고 있는 이 부분에 원 형태로 그려져 있습니다. 도형이요. 여기서 원의 중심, 이것이 원의 중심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. 여러분 아까 그렸던 그 띠 종이를 생각을 해보세요. 띠 종이에서 이 부분을 고정시키고 나머지를 돌렸습니다. 그러면 원이 만들어지겠죠. 그래서 그 눌렀던 부분이 원의 중심이 된다는 걸 기억을 해 두시고요. 반지름을 표시를 해보면 원 위에 어떤 점이든 여기 원의 중심과 연결하면 그것이 반지름이 됩니다. 이 날개 테두리 있는 부분이 아니라 이런 점을 찍어도 원의 반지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시계에서도 보시면 여기 빨간색 부분에 원이 그려져 있습니다. 이때 원의 중심은 여기 노란색이 되겠고요. 반지름을 표시해보면 시계 원 위에 있는 어떤 점이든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반지름이 됩니다. 자, 마지막 문제인데요. 원의 중심과 지름을 표시를 해보라고 합니다. 한번 문제를 풀어보시겠어요?
다 풀어보셨나요? 원의 중심. 먼저 이 원에서 가장 가운데 있는 중심, 바로 여기가 원의 중심이 될 겁니다. 그리고 지름을 표시를 해보라고 했는데, 지름은 아까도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원의 두 점을 찍어서 지름을 찍는 것보다는 원 위에 있는 한 점, 그리고 그것을 원의 중심까지 연결하고 그 자 된 그 상태로 쭉 연결해주면 우리가 원의 지름을 찾아줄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자를 대고 긋기 전에 이 점과 원의 중심까지 한 번에 연결을 해주면 이렇게 지름을 그리고 원의 중심을 찾아줄 수 있습니다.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원의 중심은 여기가 되겠고요. 지름을 표시를 해보면 우리가 이렇게 원의 지름을 찾아줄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, 다시 말하면 원의 지름은 원의 중심을 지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 지름, 반지름, 그리고 원의 중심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 살펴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 이 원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